어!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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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만 보이고 아버지의 모습은 없었다. 아마도 아침부터 열심히 일에 몰두하는 중이겠지? 아버지는 화가라는 조금 특별한 직업을 가지고 있다. <clears throat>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 자고 싶을 때 자고 자신이 내킬 때가 되면 그제서야 일어난다. 난가? 레나는 나와 같은 반 친구다. 남을 챙기는 걸 정말 좋아해서 이렇게 부지런하게 매일 아침 나를 기다려준다.
ケイイチくん、おはよ
너무 평범한 여주인공 같이 생겼어 진짜.
おふくろから伝言、漬物サンキューでしたって。
う。ううん、どういたしまして。どうだった？しょっぱくなかったかな？
별로 짜지 않았다. 오히려 담백했다.
솔직히 지금까지의 채팅
맛있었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좋겠지만 나란 놈 어쩔 수 없는걸. 그러니까 뭐냐면 그거야. 맛있긴 했지만 맛있다고 말 안 하고 그냥 썩 괜찮았어? 먹어줄 만은 했어. 그러면 또 이 여자는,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이게 왜 연애할 때 힘드냐면 이렇게 배우니까. 그럼 여자들은 이런 게 좋거든. 왜냐면 맛있다고 말해주면 그런 건 오히려 너무 직설적이라 싫어. 근데 썩 나쁘진 않았어 이러면 진짜? 아 너무 기뻐 뭐 이렇게 해야지. 이런 걸로 가야 되는데.
その前に 来て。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되냐?
주인공이 납작에서 나온다.
다음에도 부탁할게 이러고 딱 가는 거지. 그러면 다음에도 부탁할게 이러고 딱 가면은 여자애 반해가지고 뚜 이러면 이제 내가 뭐해? 빨리 안 오고. 그러면 아 잠깐만 이러고 이제 후다다닥 그 그림이 이제 <laughs> 아니야? 아 나만 아니 맞잖아. 대부분의 스토리가 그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그 아까 P 누르면 바뀐다 그러지 않았어? 리메이크 버전 있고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오리지널 그 손주먹 햄주먹 버전. 어? 아 이거 원래 없었던 거였어. 아, 난 이것도 혹시 주먹이 있나 했는데.
持ち帰っちゃダメだからね。
그럼 이거는 <laughs> 아, 나 근데 얘 왜 이렇게 손이 대단하냐 진짜. 아니 다른 애들도 손이 크긴 한데 얘가 너무 큰 거 같은데 손이?
いただきます。
아씨.
야, 손이 왜 네 갠데. 휴일 아침을 한가롭게 보내다가 약속에 완전히 늦어버렸다. 게다가
ケイちゃん遅いぞ。
悪い悪い。攻めるのは夕べの面白かった特番に行ってくれ。
아, 미안해 미안해. 그거 나 하지마. 내가 지각한 걸 뭐라 할 거면 내 폰캠 보고 뭐라 해줘 얘들아. 미안 미안. 하지만 뭐라 할 거면 쪼롱이한테 뭐라 해줘. 이러면은 뭐? 이러면서 유쾌하게 넘어갈 수 있구나. 오늘도 배웠다.
が少ないんだろ う な。
여러분 이 생각을 해야 돼요. 아니 야, 그래서 언제 살인 일어나, 언제 뭐가 돼 이러는데 지금 이 행복함을 맛봐야 되지 않을까요? 앞으로 계속 무서울 수도 있는데 나는 그리 생각해. 그래서 지금 최대한의 이 행복한 시간 난 느끼고 싶어. 나 이 기대, 이 행복 영원히 계속됐으면. 뭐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다.
おっと、
뭐, 야, 씨, 뭐야, 몸매가. <laughs>
連れがいたのかい？お、彼女はあんなところで何をしているんだい？
그건 내가 묻고 싶은데.
さあね、昔起こった殺人事件の死体でも探してるんじゃないですか。
곤란해 곤란해. 무심코 친구들에게 하는 식으로 대답해버렸다. 어, 무서워. 뭐야 뭐야.
嫌な事件だったね。まだ見つかってないんだろ？
어? 진짜로?
あそこで昔なんかあったのか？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 여기까지 좋아.
ダムの工事をやってたんだってね。詳しく知らないけど。ほう。
例えばさ、工事中に何か あったとか、
아니야, 그만 나대. 그만 나대.
事故とか。
知らない。
그 얼굴을 보고 너무 경솔하게 말한 거 아닐까 후회했다. 하지만 레나의 대답은 나의 상상과는 달랐다. 어!
じゃあさ、ケイイチくん。
어! 어! 깜짝. 씨, 왜 그래? 씨, 미친. 와, 씨, 야, 잠깐만. 와, 왜 이래, 이거. 뭐야. 와, 진짜. 아니, 개깜짝이야. 와. 야, 나만 놀랐냐, 이거 솔직히?
와, 아니 뭐야, 왜 이래?
圭一君こそ、レナたちに嘘や隠し事をしてないかな？してないかな？嘘や隠し事。してないかな？
아니야?
してないよ。
아니 이 발언은 좀.
隠し事も。
嘘だよ。
어!
嘘だ！
우와! <laughs> 말해 제발. 나 무서워. 말해줘. 5년 연속으로 괴사 사건이 일어난 건 이미 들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5년 연속으로 사람이 실종된다는 이야기는 못 들었지. 똑똑. 갑작스러운 노크 소리에 심장이 날아갈 뻔했다. 순간 아무 의미도 없는데 수화기를 숨겼다.
圭一、ちょっとここを開けてく れ。
무슨 바람이 불어서?
で、何の話をしてたんだ？
움찔했다. 아버지에게 숨겨야 하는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경찰에 소속된 형사와 저녁 늦게까지 통화한 사실을 잘 얼버무릴 수가 없다.
別に何も。友達だよ。
電話の話じゃなくて、来てたんだろう、今。
어?
レナちゃんが。
来てないよ。
もう、ごまかさなくたっていいぞ。さっきレナちゃんが遊びに来てたじゃないか。
엄마.
だいぶ話し込んでるみたいだったから、お茶でもって思ったら、すれ違いだったんだよ。
아... 아니 아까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쳐다봤다는 거 아니야? 코를 씹어먹을 듯한 표정으로 1시간 동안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나? 까나? <laughs>
じゃあこれ、圭一くん。みーちゃんのおばあちゃんが作ってくれたおはぎだよ。
레나가 신문지로 싼 떡을 내민다. 5개쯤 들어있는 것 같았다.
あ、その中にね、レナが作ったのも混じってるんだよ。
もう行こっかね。あ、そうそう、ケイちゃん。
なんだよ。
お昼、何食べた？
왜 그래 또. 마치 내가 마을 레스토랑에 간 사실을 이미 알기라도 하느냐. 아니 억측이야. 왜냐면 둘 다 학교에 있었잖아. 뭘 알아? 니네가 뭘 알아?
渋いおじさまとご一緒だったみたいだけど。
밖에 없었다. 닫히려던 문이 쾅 하고 다시 열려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으악! 으악! 으악!
<laughs>
じゃあね、ケイちゃん。
제발 햄주먹으로 가져. 너무 무서워.
ああ。
明日、学校休んじゃ嫌だよ。
ねえ、ケイイチくん。お母さん、お家にいるのかな？
왜? 엄마! 엄마!
かな？
미치겠네. 이제 시치미도 뗄 수 없다. 레나는 그냥 확신하고 왔다. 하지만 인정할 수 없지. 그냥 먹을 거야. 몰라. 아, 그냥 먹어. 있다고 어쩔 건데.
いるよ。もちろん。
있어. 더욱 차가워진 레나의 눈동자. 아, 나 진짜 무서워. 나 지금 너무 무서워. 어떡하지 얘들아? 아, 씨. 어!
どうして？
え？
どうしてさ っきから嘘をつくのかな？
와, 씨.
かな？
<laughs>
嘘だよね。
嘘なんかじゃ。
嘘だよ！
그냥 먹고
ケイイチくんのお 夕飯、当てるよ。
찐병 바로 완치.
없다는 거 알았다고 해도 내가 뭘 먹을 걸 어떻게 맞춰? 맞추면 이거 진짜 방풀이야.
이거 햄주먹으로 보다.
어?
カップラーメン。
내가 이스토.
当たりでしょ？豚骨生姜味。
엄마, 이거 뭐야? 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아예 치마로만 보이네. <laughs> 이 녀석도 주먹이 대단한데? 그러니까 울면은 보통 사람들은 얼굴이 붓잖아요. 얘네들은 주먹이 부나 봐요. 원래 이 정도까지 아니었거든 얘도. 근데 이제 울다 보니까 이게 여기 세계관은 얼굴보단 주먹이 부어요.
村長が会合を終えた後、すなわち失踪する直前、もしくは失踪してからしか。
엄마. 어? 와!
와 시발 진짜 오참증이었던 거네.
階段から落ちたんですのよ。 <laughs>
미친듯이 날뛰는 결정이 목을 부수고 나오기 직전 누군가가 내 입을 막았다. <laughs> 아니 씨, 갑자기. <laughs> 아니 씨.
아니 얘가 너무 어이가 없어. <laughs> H가 입으로 온몸으로 눈에서 뜨거운 것을 뚝뚝 흘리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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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막힌 채 소리쳤다.